해종 사물입니다. 4종 세트.
이야.
대박, 대박.
이야, 저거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우와, 대박.
여기다가 이제 김투하.
김까지? 와, 김, 김, 김.
와! 와!
와.
와, 대박.
와.
결정되는 날이 밝았습니다. 아름다우면서도 예측 불가의 날씨로 위협하는 대자연의 양면성 속에서 꿋꿋이 생존해 결전의 날을 맞이한 세 팀. 하지만 대결도 식후경이겠죠? 지난밤 손질해 놓은 해산물로 식사 준비를 시작해 볼까요?
와, 이거 근데 이거 한번 포를 좀 떠볼까?
잘 됐어요, 형님.
이거 완전 잘 됐는데, 그지?
냄새도 안 나던데? 비린내가.
이거 그냥 구이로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집에다가 좋은 걸 남기고 가셨네.
반만 써보자, 반만. 아, 이거 하나만 써보자.
대박.
근데 이거 지금 완전 반건조로 맛있게 돼서 이걸로 볶음밥에 추가하면 엄청 쫄깃한 살이 나올 것 같아. 볶음밥을 이걸로 가고 피시랑 오징어를 볶음밥으로 같이 가고.
아, 좋다, 좋다. 그레이비즈 볶음밥이야?
마지막 연합 식사인 만큼 구하기 힘든 식재료들도 지급됐군요. 여기에 미리 손질해둔 해산물까지.
맛있겠다.
제대로 된 만찬이 만들어지겠는데요.
기대가 된다.
우와.
얘 trigger fish? 얘가 진짜 이 안에는 무슨 감성돔 같이 색깔이 나오네. 비린내도 안 나, 이거.
맞죠?
맛있는 식재료가 있는 건가? Alright. 자, 그러면 트리거 피시까지 지금 생선이 됐고 가볼까 한번? 자, 어제 crayfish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trigger fish 살. 최대한 살이 안 무너지게 하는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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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맛있겠다. 어우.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제부터 crayfish랑 3종 생선.
와.
Trigger, crayfish, parrotfish.
오늘 이런 고급 요리를 우리한테 먹여주는 거구나.
이거랑 이제 아, 와. 와. 와, 해삼 말도 안 돼. 와, 그냥 사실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다. 와, 대박인데? 일단 생선살을 먼저 여기다가
너무 맛있겠다. 와,
싹 놔주고. 대박이다, 비주얼. 와.
야, 이 정도면 튀김. 와. 아, 기대가 되네.
아, 진짜 맛있겠다.
나무 큰 거를 갖고 와서 몇 개 받쳐놓으면 또 오늘 하루 종일 타지.
네. 네.
꺼지지 않게. 저거를 만들어서 하나 갖다 줘. 이파리 하나만 떼자.
바나나 잎이야?
코코넛 잎.
코코넛 잎.
잎이 떨어져 있는 게 있네.
칼 줘봐. 자, 그릇 수업이 있겠습니다. 그릇 만들기.
그릇 수업이요? DIY 수업이다.
그렇지. 이렇게 하고 싹 넣고 놓고. 자, 다음.
아, 싹 넣고 싹 닫고.
와, 대박.
또.
싹.
와, 견고해.
싹.
싹. 요렇게. 요렇게.
우와. 라운드로 되게.
요렇게.
역시 현지인은 다르시네요.
아, 진짜 원주민 같네. 손놀림이 완전히 <laughs> 프로다 프로.
아, 거기는 뭉텅이로 닦는 거. 오.
오. 우와. 우와, 예쁘다.
우와.
그래서 우리 그릇 이거 볶음밥 여기다 먹으면 돼.
우와, 가오리.
오. 아, 진짜 견고하네. 너무 신기하네. 되게 튼튼해.
그릇 봐.
자.
집에 가져가야겠다, 이거.
오.
오만 하지 말고 자, 이제 실행을 해보세요.
오.
이게 그 방법도 있지만 다른 거.
4개짜리로.
안쪽으로 말아. 이거 잡아봐.
그대로 잡을게요.
얘를.
이거는 양갈래로.
양갈래네, 얘는.
아, 이거 마무리 또 닦는 건가요?
잡아봐. 잡아봐. 그래야 야무지게 되지. 그렇지.
머리카락이랑은 다르네.
넣어볼까요?
지저분하잖아. 그러니까 요런 데다 딱지 넣듯이 요런 데 넣어서 구멍 파서 딱 넣으면 돼.
네. 오빠 나중에 진짜 여기다 사인해주세요. 집에 가져갈래요.
이따가 더 이쁘게 만들어줄게.
아, 이것도 네.
챙겨.
얘를 이렇게 넣어야
두 개 다 챙길게요. 뭐예요?
야, 적당히 해라. 또 병만이 형으로 하루 종일 움직이신다 또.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해라. 아, 됐다고 해, 이제 됐다고. 충분하다고, 완벽하다고.
오빠, 저희 밥 먹으러 가요.
응, 예. 끝에.
예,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예, 끝에 잡고 있고. 잡고 있어. 네.
자, 그럼 이제 바로 쫙 들어갈 거야.
오케이. 화력 괜찮습니까?
화력 아주 좋습니다, 지금.
오케이.
갑니다.
오. 오. 와, 우와, 이렇게 많이 넣었습니까?
왜냐면 이게 지금 우리가 벌써 12명이잖아.
우리가 식구를 먹여 살리는 거네. 오.
수제 코코넛 밀크를 써보는 거지. 와, 저 특제 소스.
특제 소스요?
특제 소스가 한번 살짝 들어가죠. 오케이. 와, 이거 봐. 이거 게랑 그 코코넛 오일 졸인 거, 코코넛 워터 졸인 거.
와.
이게 간장처럼 소스가 됐어.
이게 되게 단 간장처럼 됐어.
우와, 우와.
이 엑기스 약간 멸치 액젓 느낌도 나고.
오.
이제 밥 갑니다.
자, 밥 갈게요. 와. 와. 지금 단백질과 지방, 탄수화물 완벽한 균형 있는 식사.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만들고 있네.
와, 벌써?
볶음밥.
와, 잡일 없어요? 저희 좀 도와드릴 거. 와. 야, 대박.
오.
와, 미쳤다 이거. 와.
와, 이거는.
와,
이거는 진짜.
와.
아, 대박이야. 완전 제대로 해서.
대박이다 이거.
특제 소스로 간 맞추자.
특제 소스 여기입니다.
와, 이 소스 진짜.
와, 어디나 쓸 수 있는 소스입니까 그거?
아니, 만능 소스네요.
만능. 진짜 맛있을 거야.
오.
와, 이게 진짜 맛있. 오.
승경 근데 이거 뿌리고 나서 때깔이 달라졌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간장 냄새인데 약간 게간장 냄새.
자, 여기다가 이제 요거.
오, 대박이다.
그거 뭐야?
이게 뭐예요?
지금 생선살 다 미리 볶아놓은 거.
와.
해종 사물입니다. 4종 세트.
이야.
대박, 대박. 이야, 저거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와, 대박.
여기다가 이제 김투하.
김까지? 와. 김.
와. 와.
와.
와, 대박.
와.
대박인데?
근데 진짜 맛있겠다.
맛은 좀.
와, 이게
맛있겠다.
와, 중국 식당.
와, 이거.
와, 김에.
오호호호. 여기 해물은 crayfish, parrotfish, triggerfish, 그리고 오징어.
오.
다 들어갔어.
야, 좋다.
대박. 와.
이거 진짜 유명한 중국집 같아 지금.
그러니까.
간승반점.
아. 오케이. 자.
와, 맛있겠다.
요거를.
와.
대박이다. 야, 씨. 와, 냄새 봐라. 미쳤다. 와. 냄새 미쳤어요, 냄새.
냄새가?
와, 향이.
오! 야, 비주얼 대박.
와.
어. 우와. 야, 야, 비주얼 대박. 와, 해물 되게 많아, 갑오징어.
이야, 간지 쩐다.
야, 비주얼 너무 좋아. 와. 아유, 우리 큰형님 저기 병만이 형 빨리 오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또 뭐가 하고 있는, 왔다, 왔다. 야! 빨리 와!
빨리 와요, 빨리!
<laughs> 목 빠진다. 미어캣이다, 미어캣.
빨리 와봐, 대박이야.
진짜요?
뭐야, 바구니다. 저게 뭐야?
글러브 아니야, 글러브?
아니, 그릇 만드느냐고. 그릇.
와, 와.
그릇을
야, 그릇 대박이야.
그릇 여기 있어. 그릇 만들었어.
와. 우와. 대박이다, 그릇.
아, 오랜만입니다.
그릇 뭐예요, 이거? 어? 와.
그릇에다 담아야겠다.
여기 이게 이뻐요, 이게.
와. 와.
비주얼이 완전.
야. 오빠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우와.
야, 되게 로컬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 변했어, 지금.
와. 이게 이거네, 이거네.
야, 비주얼 대박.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나 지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받을게. 하나. Thank you.
밥보다 단백질 더 많아. 생선하고 오징어하고.
생선의 그 기름짐도 되게 있고 기름도 있는데.
와, 내 핏줄이 올라온다. 핏줄 올라온다.
오.
와. 오.
오, 감사합니다.
이게 잘 됐네.
아, 맛있겠다.
아.
와. 대박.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맛있다.
대박이야.
그러니까.
맛있어. 이게 지금 보니까 우리가 먹는 계란볶음밥에 엄마가 갈치 있지?
네.
갈치 생살 이렇게 으신 다음에 그 사이에 넣은 느낌이야. 갈치 같은 살 맛이 나. 오, 맛있다.
야, 이 특제 소스 진짜 만능인가 봐. 피시 소스도 아니고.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와.
와, 괜히 간생기가 아니다.
부드럽다. 위에 전혀 자극이 안 되는. 맛있다.
맛있다. 되게 기름지다. 맛있어. 짭짤하고.
와. 와.
와.
아니, 어떻게 이 맛이 나요? 아니, 어떻게 이 맛이 나요?
이 맛이 왜 나? 이게 지금 보니까
와. 야.
대박, 대박.
와.
우와.
먹어도 되는 거야? 편안하게 먹어도 되는 거야?
맛있어.
남 같아서는
하얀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식감이 딱 느껴져.
이거 솔직히 진짜 저기 밖에서 파는 거보다 이게 나은 거 같아.
훨씬 맛있어, 훨씬.
진짜.
역시 간승기. 아.
아.
드세요, 드세요.
드셔보세요.
아, 만약에 한국에서 이걸 먹는다. 여기에 김치 찢어가지고.
맞아, 뭐가 먹고 싶다 했는데 김치구나.
이거 먹으면은 이거를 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crayfish 들어왔어, crayfish.
맞아, crayfish.
어.
근데 진짜 맛있죠. 아니 형, 자연산으로 잡아온 거를 그냥 여기다 다 넣어버렸는데 생선 그것도 막 나오더라고. 육즙이 제대로 나왔어요.
비주얼 너무 좋다. 상한의 입에다가 해가지고.
마지막 경쟁하기 전 이거
진짜 맛있다. 대박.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확실히 진짜 승기하고 병만 형이 모여야 돼. 이 그릇까지 하니까 음식이 10,000원짜리가 10만 원짜리가 됐어. 진짜. 이 그릇이 와.
공이 하나 더.
그럼.
아, 너무 맛있네.
햇 있지, 챙 있는 거. 이걸로 챙 있는 모자도 만들 수 있어.
아, 진짜요?
어, 지금 까먹었는데 다시 살짝 보면은 기억 다 나.
오?
그게 제일 어렵거든.
근데 형 형 그만하니까 지현이가 또 놀래요.
카우보이 모자처럼.
이거 또 만들어야 되나 지금.
나중에 하시죠, 나중에. 나중에. 다음 기회에? 좋습니다, 형님.
다음 기회. <laughs> 다음 기회.
근데 이게 생각하면 이게 마지막 식사야, 우리.
아, 그러네.
우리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야.
이게 마지막 식사야.
다시 서로 경쟁자로 돌아가나?
그러니까.
화목함은 이제 여기까지. 잠시 후 있을 2라운드 마지막 대결을 앞두고 세 팀 모두 마음을 다잡기 시작합니다. 탈락팀이 결정되는 마지막 대결. 과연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어? 에? 어!
이거 먹고 또 이겨야지.
아, 이거 필요한데.
와, 이거 큰형님부터.
예. 형님 하나씩.
오케이.
하나씩.
밑에서.
예.
아, 감사합니다.
좀 물이 있어야지, 물이.
씹어드세요.
오케이, 한번 씹어 먹어볼게.
씹어 드신다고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
괜찮아요? 오.
역시 상남자.
물 줘. 물 줘.
생존하려면 건강 챙기면서 해야 돼요.
힘나네.
조금 다.
형님은 그 씹어 먹었으니까 나중에 미션 있으면 모조리 씹어주세요.
아, 그렇지. 다 씹어 먹어야지. 네. 아, 근데 다음에 미션 뭐 하지? 근데 우리는 깃발이 뭐 또 하나밖에 없잖아.
형, 와. 다 하나예요?
어?
다 하나예요.
그래도 아, 아, 싸우고 싶은데.
네, 괜찮아요. 네.
이제
요즘부터 계속 그만하더라, 형. 싸우고 싶다고, 킥복싱 하고 싶다고 그러고, 스파링 하고 싶다고 그러고.
아, 주먹이 근질근질 하잖아요. 지금도
아니, 맨날 맨날 몸을 풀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지, 다 똑같은 상황이네.
우리가 압도적이거든.
그래도 또 뭐 하지?